빛이 보이면 망막 손상을 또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아, 빛이 보인다. 그걸 광시증이라고 얘기합니다. 어, 광시증. 근데 빛이 보여도 어, 그냥 빛이 보이는 걸로 끝나는 분이 있습니다. 빛이 보인다는 얘기는 수정체, 유리체, 망막에서 유리체라는 유리 모양의 동그란 것이 사십 대 이후에 노화가 이루어지면서 망막으로부터 분리되는 작업. 유리체 후반부가 망막으로부터 달라붙어 있는 데서 떨어질 때, 그냥 잘 떨어지면 망막을 자극하지 않습니다. 근데 망막에서부터 떨어질 때 망막을 잡아 당기는 느낌, 잡아 당기는 망막을 자극하는 것이 광시증으로 느껴지는 것. 이때, 어, 망막이 너무 건조하면 잡아 당길 때 소리가 이렇게 광시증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문이 이렇게 문을 열려고 그럴 때 문에 기름기가 없으면 문 열 때 뻑뻑하면서 소리도 나고 마찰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때 기름을 좀 쳐주면 문, 문 틀에 기름을 좀 쳐주면 아주 매끄럽게 문이 열릴 수가 있듯이 망막에 기름기 쳐주는 역할을 하는 것이 비타민 E의 역할입니다. 비타민 E. 여성들이 이제 나이가 먹으면서 건조증이 오고 뻑뻑하고 아프고 그럴 때도 비타민 E가 많은 음식이 좋습니다. 비타민 E가 많은 음식은 견과류 좋습니다. 호두, 잣, 땅콩, 아몬드, 해바라기씨, 아마씨, 무슨 씨앗 종류, 식물성 기름이 풍부한 것. 그래서 그냥 먹긴 힘듭니다. 그래서 호두, 뭐 아몬드, 뭐 이런 것들을 바나나하고 우유하고 넣어서 갈아서 먹으면 맛이 좋습니다. 맛이 좋고, 어, 먹기에도 편하고 많은 양을 먹을 수 있고, 또 루테인, 오메가쓰리, 지아잔틴 이런 것도 망막을 보호하고 황반을 보호하는 성질이 있어서 루테인이 많은 계란 노른자, 뭐 그다음에 오메가쓰리가 많은 뭐 등푸른 생선, 연어, 뭐 고등어 이런 것도 자주 먹는 것도, 어, 많이 도움이 됩니다. 궁금한 거 댓글 달아주시고 또 구독도 해주시고 또 치료가 필요한 부분 꼭 오셔서 치료를 받기 바랍니다.